미국 대선이 끝난 지 일주일이 지났고 조 바이든 당선인 승리로 끝났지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불복 강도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 체제에 어떤 영향을 줄지 강산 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강 기자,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군 관련 인사를 단행했죠?
네. 네, 대선 패배 확정 이틀 후 국방부 장관을 해임한 데 이어 이번엔 제임스 앤더슨 국방부 차관 직무대행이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의 후임으론 육군 준장 출신의 뉴스 해설자 앤서니 테이타를 낙점했는데 트럼프의 충신으로 분류되는 인물입니다. 측근들도 선거 결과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데요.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트럼프 2기 정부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고 윌리엄 바 법무장관은 연방 검사들에게 부정선거 조사 지침까지 내렸습니다.
상황이 점점 더 혼탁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바이든 당선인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일단 정권 인수 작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러면서 오는 26일 이 추수감사절 이전에 주요 장관을 이제 발표하겠다고 밝혔는데 들어보시죠.
I'm confident that the fact that they're not willing to acknowledge we won at this point is not of much consequence in our planning and what we're able to do between now and January 20th.
하지만 행정부 차원의 협조는 더딘 상황인데요. 연방총무청이 대선 결과를 인정해야 이 인수위 활동 자금이 지급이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한 연방총무청장이 당선인 승리를 발표하지 않으면서 지금까지 자금 지원이 이제 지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발목 잡기가 앞으로 바이든 당선인의 정책, 코로나19를 먼저 잡겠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앞으로의 정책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그렇죠. 네, 내용의 어떤 변화가 있을 수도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제 속도인데요. 예를 들어 경기 부양책의 경우 인수위 시절에 초안을 논의한 후에 취임과 동시에 집행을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인수위부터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면 시기가 중요한 정책들이 제때 집행되지 못할 것이란 우려도 나옵니다.
네.
또 상원이 공화당 다수로 예상되는 것도 바이든 당선인에겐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 전문가에게 들어보시죠.
정책이나 대북 비핵화 정책, 그다음에 코로나 대책 관련해 가지고는 상당히 다른 방향으로 지금 정책이 추진될 거라고 보여지고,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절차들이 다소간 절차가 지연되거나 진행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초래가 될 우려.
한편 지난 3일 치러진 대선 이후에 대체로 큰 폭으로 올랐던 뉴욕 증시는 다시 숨고르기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네, 강 기자 잘 들었습니다.